안녕하세요. 유미쌤입니다. 서답형 오 번 문제, 하위 문제 네 개로 구성된 총 배점 구 점짜리의 문제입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일 차 방정식, 자, 요것의 그래프와 또 다른 일 차 방정식, 요것의 그래프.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팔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주의사항, 좌표를 구하는 경우 좌표 형식으로 나타내지 않으면 정답 인정 안함입니다. 하위 문제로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 문제의 전체적인 상황을 먼저 살펴봅시다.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좌표 평면이 그려져야 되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어, 쉬운 것부터 접근을 해볼게요. 생각하기 쉬운 것부터. 음, 자, X축, X축으로 둘러싸인 X축은 요것 말이구나 생각해보고, 그 다음은 요것, 자, 일 차 방정식 이것의 그래프. 얘는 어, 그래프를 내가 좀 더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게 자, 변형시켜 볼게요. Y를 한쪽으로 옮겨주면 y는 x 더하기 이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면 아, 너 일 차 함수의 그래프인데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이구나 라고 좀 더 구체적으로 파악이 되죠. 너 y절편이 이구나, 기울기가 아이고, 좀 더 일이구나, 요 정도로 그려줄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조금 부담스러웠던 예. 자, 이것의 그래프를 생각해 봅시다. K가 알 수 없어서 아직은 K값이 뭔지 모르니까 부담스럽긴 하지만 또 일 차 함수 형식으로 변형을 시켜보면은, 자, 천천히 갈게요. 자, 이와이를 한쪽으로 몰아놓고 이와이는 케이엑스 더하기 사. 한 번 더 작업을 하면 y는 이분의 케이엑스 더하기 이 정도까지 볼 수 있죠. 자, 요렇게 작업을 하면 아, 너 일 차 함수의 그래프구나. 근데 기울기가 이분의 k구나. K값이 뭔지는 모르지만 음수니까는 너도 이분의 k도 음수가 되어서 기울기가 영보다 작구나. 네, 너도 y절편이 이구나. 아, 아까 좀 전에 파악했던 얘도 y절편이 이였는데 이것이 같네요. 그리고 기울기가 음수니까 요렇게 생길 수도 있고, 저렇게 생길 수도 있고 모르는 겁니다. 일단 적당하게 이 정도 그려놓을게요. 그래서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문제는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 아, 너 삼각형이구나. 삼각형의 넓이가 팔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 번 문제, 일 차 방정식, 요것의 그래프와 요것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좌표. 저희가 조금 전에 전반적으로 문제를 살펴보면서 아까 파악해 버렸어요. 아, 너네 여기 y절편이 같구나. 자, 저 점이 만나는 점, 교점이 되겠죠. 좌표는 영 콤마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일 차 방정식 요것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자, 요 점의 좌표를 묻고 있죠. 이 점은 X축과 만나는 이 점은 특징이 Y좌표가 영입니다. 자, Y좌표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아봅시다. 자, 엑스 마이너스 영 더하기 이는 영. 자, 이걸 만족시키는 x의 값은 마이너스 이. 그래서 답은 좌표로 대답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이, 영. 이 번 문제 해결. 자, 삼 번 일 차 방정식. 자, 요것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주의사항, 반드시 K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것. 자, 요 점의 좌표를 묻고 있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Y좌표가 영이라는 걸 이용해 봅시다. Y가 영이 되는, 자, Y값이 영이 되게 하는 X의 값이 뭘까? 자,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케이엑스 마이너스 영 더하기 사는 영. 자, 그래서 케이엑스는 마이너스 사. 자, 따라서 양변을 K로 나누면 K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어요. X는 마이너스 K분의 사. 아, Y가 영이 되게 해주는 K값은 마이너스 K분의 사구나. 좌표 형식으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K분의 사, 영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아이고. 자, 음수 K의 값을 구해야 합니다. 요쪽에다가 쓸게요. 여기다 표현을 할게요. 아, K의 값을 구하고 싶어. 자, 전반적인 상황을 봐야지 이제 풀 수 있겠죠. 삼각형의 넓이가 팔이래. 삼각형의 넓이.
팔인 걸 이용해서 풀어볼 겁니다. 이 삼각형은 음, 밑변과 높이가 어떻게 되는 걸까 살펴봅시다. 어, 높이가 너무 좁네. 그쵸? 높이가 이인 걸 알 수 있고, 밑변은 여기를 밑변으로 삼으면 되는데 어, K 때문에 값을 당장은 알 수 없고 표현은 할 수 있죠. 자, 오른쪽에 있는 마이너스 K분의 사에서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이를 빼준 값 정리하면 마이너스 K분의 사 더하기 이. 자, 요것이 밑변의 길이입니다. 자, 이 삼각형의 넓이 팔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분의 일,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인 마이너스 K분의 사 더하기 이 곱하기 높이, 요렇게 해서 구한 거죠. 그래서 여기가 약분되고, 아, 요게 팔이 돼야 되겠구나. 식을 풀어봅시다. 마이너스 K분의 사 더하기 이는 팔, 마이너스 K분의 사는 이가 이항돼서 육이 돼야 되겠네. 자, 양변에 역수를 취해 볼게요. 마이너스 사분의 K는 육분의 일이구나. 자, 이번엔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곱해 볼게요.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육분의 사, K 값이 나왔네요. 어, 정답에는 약분을 해서 K의 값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대답하면 되겠습니다.